끝을 봅니다. 2024년 첫 챔피언의 마지막 자리 이제 정해지겠습니다. 행복교육도시 화천 2024 춘계한국 여자축구연맹전 대학부 결승입니다. 울산 울산과학대와 경북 위덕대의 맞대결 계속해서 화천 생활체육경기장 보조구장에서 끝까지 권희은 해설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이제 춘계연맹전 이 대장정의 마무리를 가져가게 될 이 대학부 결승전만이 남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말 마지막까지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중등부 그리고 어제 뭐 고등부도 했고 이제 대학부까지 이렇게 하게 됐는데요.
네.
아, 정말 마지막인 만큼 선수들을 또 어떻게 발휘를 하게 될지 이러한 장면들을 많이 볼 수 있고 네, 지금은 모두가 한 마음으로 이제 하트를 만드는 네, 아주 또 귀여운 모습이 또 한 차례 있었습니다.
<laughs> 예. 경기 전부터 이 선수들의 조직력을 한 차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결승에 맞서는 양 팀의 선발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진숙희 감독의 울산 울산과학대입니다. 주어진 골키퍼 안송이, 오영미, 최민아, 고은빈, 양다민, 천세화, 박수정, 박현서, 황하연, 박가연 선수가 출전합니다.
네, 이 엔트리를 보면 1경기와 동일합니다. 경북 위덕대와의 그 1차전 그 경기와 동일하게 가져갔고 그리고 이 천세화 선수, 황하연 선수, 그리고 박가연, 박수정 이 모든 선수들이 또 득점이라는 또 좋은 그런 기억을 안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도 또 좋은 모습 활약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첫 경기와 같은 라인업 그리고 같은 결과를 기대하는 울산과학대학교의 선발 라인업을 함께 하셨습니다. 이에 맞서는 경북 위덕대 홍상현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우서빈 골키퍼 김윤경, 김지윤, 이채은, 엄민경, 이현정, 배예빈, 김신지, 장진영, 정유진, 전유경 선수가 출전합니다.
네, 이 라인업 역시 굉장히 쟁쟁합니다.
예,
그리고 이 선수들 한 명 한 명이 그 20세 이하 연령별 대표팀에서도 활약을 했던 선수단 말이죠.
그렇죠.
그런 경험이 사실은 쌓여갈 때 좀 더 강한 상대 그리고 좀 더 피지컬적으로 좀 뛰어난 상대들 이러한 상대들과의 맞붙었던 그런 경험들이 결국에는 또 좋은 모습으로 바뀌어 갈 테니까요. 오늘 경기에서도 이런 공격적인 모습들을 잘 보여줄 수 있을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맞대결에서의 아쉬움을 이젠 털어버릴 때가 됐습니다. 경북 위덕대학교의 11명까지 함께 하셨습니다. 그야말로 쟁쟁한 선수들이 함께 뛰어주고 있는 울산과학대학교와 들이 마지막 결승전을 치르겠습니다. 양 팀의 전반전 출발하겠습니다. 화면 왼편에 울산과학대, 오른편에 위덕대가 위치합니다. 오늘 위덕대학교는 흰색 상의.
마찬가지고요.
엄민경 오른쪽에서 올려줬습니다. 굴절이 있었고요. 키퍼 나왔습니다. 오!
네.
놓쳤고 잡았습니다. 조어진.
네, 일단 이렇게 파고 들어가는 움직임 그 자체에서 굉장히 힘이 느껴집니다.
네. 자, 역시 이렇게 묘한 굴절이 나왔을 때 또 미끄러운 그라운드에서 어떤 변수가 펼쳐질지 모릅니다.
맞습니다.
성미가 찔러줍니다. 자, 가운데에서 간결하게 내줬습니다.
좋아요.
황하연, 황하연. 슛은 막혔습니다. 자, 그리고 정유진이 좋은 터치 이후에 여기서 잡혔습니다.
네, 확실히 패턴이 좋아요. 지금 울산과학대가 만들어가는 그 패턴이 네, 패스 주고 받고 그리고 사이드로 뿌려낸 이 공을 다시 또 재차 꺾어주는 이러한 장면들, 선수들의 그런 위치 선정들이 아주 좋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네. 어우, 정유진이 여기서 쓰러지면서 뒷머리 쪽에 강하게 핀지.
아, 네.
슈팅 각도는 열리지 않았고요. 오른쪽으로 줍니다. 크로스 능력 있거든요. 일단은 패스를 선택했습니다. 김신지.
네.
오른발 때려봤습니다.
좋습니다. 이런 슈팅 계속 시도해야 하고요. 위덕대가 지금 만들어가는 그런 패턴들을 살펴봤을 때 뭔가 억지스럽지 않고 편안하게 이제 그 흐름 그대로 가져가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말 그대로 물 흐르듯이 유려하게 흘러갔던 패턴이었고요.
네.
마지막 마무리는 김신지 선수였습니다. 찔러줍니다. 박가연이 달립니다. 박가연. 아, 빠릅니다. 살려놓고 박가현 점점 치고 있습니다. 자, 뒤쪽 박수정 왼발 막힙니다.
네, 좋아요!
오서빈의 선방.
이런 드리블 템포 그리고 슈팅에 이어지는 이 장면 너무 좋은데요. 탁 접어놓고 바로 슈팅으로 이어가는 이 템포 너무 좋았습니다.
예. 박수정 선수의 멋진 시도였습니다. 위덕대학교에게서 좋은 공격 패턴이 보이자마자 울산과학대학교에서도 곧바로 보여주네요.
그렇죠. 이게
잡아놓고 밀어줍니다. 굴절 가운데 돌면서 돌면서 내줬습니다.
네. 네, 과연 슈팅!
오른발! 정유진 살짝 떴습니다.
아, 정말 이거는 굉장한 슈팅이에요.
예.
지금 흐르는 볼을 그대로 이 속도감을 살려서 슈팅을 지금 시도를 해봤거든요.
네.
이것을 보고 내줬던 장면도 좋았고 발등에 제대로 얹혔는데 이것이 뜨고 말았습니다.
장진영의 이타적인 플레이 이후에 정유진에게서 공간이 났고요. 마음먹네요.
네.
위덕대학교 길게 붙여줍니다.
전유경 쪽이었고요.
오!
조어진이 나왔습니다.
네, 이런 거예요. 사실 지금 울산과학대 선수들이 뭐 라인을 지키고 하고 막 이러한 장면들은 잘 이끌어져 가고 있는데 이 뒤쪽에서 들어오는 선수들에 대한 마킹이 약간
네. 혼전 상황 결국은 끊어냅니다. 전유경 달립니다. 전유경 빠릅니다.
네, 좋아요. 전유경 좋아요.
전유경 흔들면서 오른발 벗어납니다.
네, 슈팅! 아, 확실히 힘이 있어요.
네.
지금 최민아 선수가 강하게 이제 몸싸움을 해주는 장면이었거든요.
그렇죠.
하지만 이것을 잡는데도 불구하고 이겨냈어요.
<laughs> 네. 마치 탱크 같았던 돌파.
그렇습니다. 지금 살짝 오른쪽으로 접어놓은 이후
이번에 내줬습니다. 따라가는 천세화. 천세화 1대1 시도. 천세화. 자, 흔들면서 크로스 갑니다.
네, 좋아요.
반대편!
오!
걸리지 않습니다.
아, 천세화 선수의 이 드리블링 굉장히 깔끔하고 템포가 굉장히 좋아요.
예. 자, 그리고 여기서 살려냅니다. 김신지 찔러줍니다. 연결되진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간결한 플레이를 노려봤던 울산과학대와 위덕대. 자, 여기서의 기가 막힌 드리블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네, 이런 템포를 빼앗는 드리블. 아, 너무 좋고요. 여기서 재차.
예, 몇 번을 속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신지 붙여줬고요.
네.
수비 머리에 맞았고 세컨 볼! 살아있습니다. 슈팅!
슈팅!
옆으로 흘렀습니다.
아,
마무리까지 보여줬던 이현정.
네. 정말 이 선수들의 집중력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거예요.
예. 자, 여기서 지체 없이 슛을 시도해봤는데 굴절된 공에 또 반응을 해줬습니다.
그렇죠. 사실 여기 있는 모든 선수들이
을 갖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올라갑니다. 오른쪽 측면 한 번에 붙여줍니다. 머리에 맞았고요.
네, 더!
벗어납니다. 전유경의 헤더.
네, 이렇게 사이드에서 올라오는 크로스에 대한 전유경 선수의 헤더 능력, 이러한 것들도 네, 계속해서 이어져 가고 있는데 어느 정도 지금 최민아 선수가 방해를 잘 해주고 있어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오른쪽 천세화가 받습니다. 천세화 다시 한번 흔듭니다. 천세화 현란합니다.
좋아요.
천세화, 천세화. 마무리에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네, 지금 스피드를 빠르게 살려가면서 이 템포를 수비가 읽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오우, 네. 뭐 거의 엇박 타듯이 아주 현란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뭐 왼발 오른발 할 것 없이 뭐 좌측 우측 아무데나 가기 때문에 더
네.
올려줍니다.
아우, 네.
헤더 옆그물이었습니다.
이렇게 앞에서 방향만 틀어준다면 골키퍼의 입장에서는 좀 반응하기 쉽지 않거든요.
예, 니어 포스트를 확실하게 노렸던 머리였습니다. 자, 계속되는 위덕대학교의 도전, 세컨 볼을 향해서 슈팅!
네, 슈팅!
막힙니다!
오!
조진 선방!
빠르게 진행.
그렇습니다. 왼쪽 크로스 굴절! 세컨 볼 떨어졌습니다. 잡아놓고 자, 각도는 나오지 않았고요. 김신지 다시 한번 패스 계속해서 흔들어 보고 있습니다. 김신지!
오, 슈팅!
다시 조어진! 아, 조어진이 본인의 주어진 바를 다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집중력이 대단합니다.
예.
지금 이런 공의 흐름들, 이 슈팅을 막아낸 것도 아, 지금 보세요. 공에 대한 시선을 끝까지 놓치지 않는 장면 너무 좋았고요.
네.
이것 역시나 마찬가지로 끝까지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만 계속해서 바라. 좌측면 배예빈 붙였습니다. 헤더!
헤더! 아!
이번엔 머리에 맞았지만 다시 조어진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사이드에서 올라오는 크로스에 대한 것을 정확하게 머리에 맞춘 것이 몇 번 안 되거든요.
예.
그런데 지금 이번에는 정말 완벽하게 맞춰냈고 유효 슈팅까지 성공을 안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전유경 선수의 헤더를 마지막으로 양팀의 치열했던 전반전이 종료가 됐습니다. 스코어는 0대 0이었습니다.
네, 정말 전반적인 모든 과정들을 봤을 때 울산과학대 그리고
있는 학부모분들 이번 춘계연맹전에서도 화천을 빛내주고 계십니다. 양 팀의 챔피언을 향한 후반전 출발하겠습니다. 진영을 바꿨습니다. 왼편에 위덕대, 오른편에 울산과학대입니다. 왼쪽 측면에서 풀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절묘한 패스!
좋아요!
1대1 골!
좋아요!
위덕대학교 선제골 장진영입니다.
아, 정말 이런 한 끗 차이. 이 패스가 들어가는 그 장면도 너무 좋았고요. 아, 이 침착한 마무리까지 정말 완벽한 득점이었습니다.
예술적인 패스, 예술적인 득점. 아, 모두가 얼싸 안으면서 기뻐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주고 들어가는 것, 그리고 살짝 그 뒷공간을 보고 내주는 것.
어우,
아, 그리고 깔끔한 마무리까지 정말 완벽한 득점이었습니다.
완벽한 연계 그리고 완벽한 마무리까지. 아, 지금 모든 코치진들을 찾아가서 송유라 코치 그리고 홍상현 감독에게도 애정 표현을 나누면서 위덕대학교가 기쁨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어서 코너킥 기회까지 위덕대학교 제대로 분위기 타고 있습니다. 왼발로 높게 갑니다.
네, 깊어요.
키퍼 펀칭! 자, 이후에 세컨 볼 살려내면서 울산과학대 역습 가져갈 수 있습니다. 천세화. 자, 일단은 위덕대학교가 오! 저 정유진 선수의 태클 과정이었고요. 상대의 역습을 차단했습니다. 여기서의 혼전 상황이 있었습니다.
네, 일단 킥 자체가 굉장히 날카롭게 골대 쪽을 향했고요. 공이 또 미끄러.
하지만 위덕대학교 뺏어냈고요. 헤더 연결됩니다.
됐어요. 네, 슈팅!
전유경! 터닝슛까지.
뭔가 이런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과정이 지금 위덕대 선수들이 모든 스캐닝이 아주 여유롭게 잘 되고 있어요.
네. 이번엔 장진영 선수의 이 백헤더 패스가 너무 잘 들어갔고요. 선제골과 반대로 황하연이 찰 것 같습니다.
네, 슈팅!
슛! 위쪽으로 흐르고 말았습니다.
네, 한번 과감하게 슈팅으로 시도를 해봤습니다.
네. 상대의 골문을 노려봤던 직접 프리킥 붙여줍니다. 헤더!
네!
프리 헤더였는데요. 박가연이 머리를 감싸주었습니다. 아.
네, 정말 정확한 킥에 이렇게 프리로 헤더를 시도.
배빈 김신지 받습니다.
김신지 그대로!
김신지! 똑 떨어지는 슛.
정말 굉장히 가볍게 차는 느낌이었는데 일단 배혜빈 선수가 공간을 만들어냈고, 네, 찰 수 있는 그냥 골대가 보이면 지체 없이 슈팅을 시도합니다.
네. 그렇죠. 김규현 크로스 머리에 맞았습니다.
네, 흘렀는데요!
반대 골!
골!
동점 박수정! 포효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계속해서 사이드에서 뿌려주는 이 장면이 있었는데, 아, 결국 만들어냅니다.
아, 박수정의 월클 마무리 그리고 월클 celebration까지.
네, 정말 여기 사이드에서 올라갔던 이 장면도 너무 좋았고 여기에서 흘려줬던 것 들어가면서 마무리까지.
예. 아,
아, 정말 완벽한 득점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머리로 기가 막히게 떨궈졌고요. 이후의 celebration까지 함께 하시죠.
아,
아, 그림인데요.
네, 정말 이거 좀 연습한 거 아닙니까?
<laughs> 아, 저 월클 표정은 도저히 따라할 수가 없어요.
<laughs> 네, 사실 이 볼터치에 대한 자신감이 너무 좋았던 박수정 선수.
보기에도 라인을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네, 일단 상황을 조금 더 지켜보고 있고요.
중거리!
오!
막혔습니다.
네, 정말 강한 슈팅이었어요.
아, 예.
김신지 선수가 이 임팩트가 굉장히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쉽게 툭 차는 것 같은데 사실 이 공의 세기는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렇죠. 네. 자, 김신지 선수의 폼을 보겠습니다. 오.
공도 막 무회전으로 날아갑니다.
네. 그렇죠. 스윙은 크지만 사실 많은 힘을 주는 거 바랍니다. 왼발! 슈퍼 세이브!
김신지! 아, 조호진 선수가 사실 뭐 한 점 실점을 하긴 했습니다만 전반전부터 엄청난 선방을 보여줬거든요.
네. 그렇죠. 와, 마음먹고 때린 슈팅이었는데 조어진 골키퍼.
네. 그리고 이 볼이 앞에서 바운드가 되면서 볼의 그 속도가 더욱 살아났었는데 이것을 막아냅니다.
그렇죠. 여기서 공이 흘렀습니다. 박수정 찔러줍니다. 잡아놓고 오른발 막힙니다.
네.
자, 그리고 코너킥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우서빈. 박수정의 패스를 받았던 박가현 오른발 감아차기. 우서빈 다시 몸을 날렸습니다. 채은이 엄민경에게 공간이 있는데요. 오른쪽으로 줬습니다. 장진영 크로스 반대편으로 헤더 머리에 맞췄지만 옆으로 흘렀고요. 자, 정유진 선수가 아쉬워합니다.
네, 지금 만들어가는 과정, 그리고 지금 장진영 선수도 이번에는 정확하게 보고 깊이 있는 그런 킥을 시도했고 김신지 선수가 머리에 맞춰내기는 했습니다만 네, 계속해서 이 공을 주고받는 그런 장면들 나오고 있고요.
예. 백헤더 뒤쪽 몸을 날렸지만 닿지 않았습니다.
네, 좋은데요. 네,
따봉을 날릴 수밖에 없었던 천세화 선수.
맞습니다. 너무 잘 봤거든요.
예. 여기서의 백헤더 아이고 건들지 못했습니다.
내줬습니다. 박수정 크로스 반대편!
네, 깊이 있어요.
마지막 터치는 위덕대였다는 판정입니다. 아, 결국 이현정 선수가 끝까지 방해를 해줬네요.
네.
자, 크로스 시도 다시 천세화의 머리를 노려봤는데요.
네, 들어가는 선수들의 움직임도 날카롭고.
네. 정규 시간 90분은 지나갔고요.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아! 들어갑니다!
골!
극장골 위덕대학교!
아, 정말 결국 만들어냅니다.
이 득점과 함께 끝이 났습니다. 챔피언 위덕대입니다.
네, 정말 이 코너킥에 대한 얘기 계속했고요. 정말 코너킥으로 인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장면들 최대한 만들어냈는데 결국 득점까지 만들어냅니다.
네. 아, 정말 많은 코너킥 기회들이 있었고요. 골과 다름없던 장면들도 있었지만 울산과학대학교가 모두 막아냈습니다. 하지만 이 마지막 장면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정말 아,
엄민경의 머리였군요.
그렇습니다.
아, 이 거리에서 찍어내면서 키퍼가 닿을 수 없는 곳으로 공이 흘렀습니다.
네, 정말 위덕대학교 선수들이 버텨줄 때 정말 잘 버텨줬고, 그리고 득점을 만들어내는 그 과정들에 있어서도 너무 좋았고, 수만이 이렇게 얻어낸 그 코너킥을 통해서 결국에는 네, 세트피스.